안녕하세요. 소송코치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그 특허권이나 뭐 저작권, 그 다음에 뭐 디자인권, 상표권 등이 침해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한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잘못하면 오히려 거꾸로 큰일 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어, 보통 보면 이런 특허권이나 디자인권, 이런 권리들, 응? 상표권은 아니, 좀 약간 예외인데, 특허권이나 디자인권은 완전한 권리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실 원래 특허로 등록이 났는데 처음에 특허로 등록을 해줄 때, 어, 뭐 검색이 미리 안 되었다거나 선행 특허가 미리 검색이 안 되었다거나 아니면 뭐 교과서에 원래 있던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단순한 창작이라든지 이런 이유로 해서 어, 저기 무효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참, 근데 국가가 뭐 처음에 뭐 특허를 등록해 줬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책임을 지느냐? 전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나중에 특허가 무효로 판단이 났을 때, 어, 만약 그 특허권자가 그 특허를 침해했다고 하는 사람한테 뭐, 뭐, 물건을 파기시키고, 뭐, 뭐, 뭐 판매를 금지하고 뭐 이런 행동을 했을 때 그 손해를 고스란히 다 물어야 하는 그런 특성이 있는 무섭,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지는 거죠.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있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디자인권도 마찬가지입니다. 디자인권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, 어, 의류나 문구류 쪽에는 워낙 빠른 디자인이 요구되기 때문에 일부 심사라는 것만으로 어, 디자인권, 디자인 그 권리증을 내어주, 내어줍니다. 이건 뭐냐면 앞에 그런 디자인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그런 그 요건에 대해서 심사하지 않고 형식적인 요건만 맞으면 그냥 디자인권을, 예, 디자인 등록증을 내주는 거예요. 빨리 이제 하라는 거죠. 보통 이제 방어적인 특-, 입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죠. 근데 뭐 이렇게 이거, 이건 원천적으로 좀 부실할 수밖에 없는 권리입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옛날 영화나 이런 데서 그런 디자인이 나왔다든지 아니면 뭐 옛날 잡지에서 나왔다든지 뭐 교과서에 그런 게 만드는 방법이 실려 있다든지 또는 뭐 일부 디자이너라면 그런 건 뭐 너무나 쉽게 만들 수 있다든지 이렇게 판단이 나면 그 디자인은 바로 무효가 될 확률이 더 높은 거죠. 심지어는 특허도 무효가 되는데 디자인이 무효가 되는 거는 더 쉬운 일이죠.
또 특히 뭐 의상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, 패션쇼를 해서 트렌드 같은 거를 미리 디자이너들이 밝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실은 이런 디자인 권리를 주장하는 경우는 크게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. 그런데 여-, 이제 이런 디자인권이나 특허권을 침해했다고, 상표권을 침해했다고 상대방에게 이제 나는 권리가 있으니까 어, 내용증명 보내고 거래처에 내용증명 보내고 고객사에 내용증명 보내고 막 이래서 업무를 방해해버리는 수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뭐 최근에 특허법원 판례가 나왔는데, 어, 일억 몇천을 손해배상하라 이런 판결이 나왔죠. 여기는 뭐 그 홈쇼핑하고 거래하던 데였는데 자기네 디-, 자기네 디자인권이 있으니까 뭐 디자인, 그 디자인권을 가지고 저쪽이 내 디자인권을 침해했으니까 뭐 판매하면 나중에 뭐 손해를 같이 묻겠다 뭐 이런 내용 증명을 뭐 홈쇼핑에도 보내고 막 이런 거예요. 그러니 홈쇼핑에서는 문제 여지가 생길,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으니까 어, 판매 중단한 거죠. 그러면 이 침해, 침해 당했다고 주장되어지는 사람은 얼마나 그 피해가 크겠습니까? 나중에 그 피해를, 어, 원래 특허, 그 원래 디자인권자가 다 물어주게 되는 일이 발생하고, 어, 형사적 처벌까지도 고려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상대방에게 그 특허나 뭐 디자인, 상표에 대한 그, 어, 통보를 할 때도 내용 증명은, 어, 요, 저희가 이런, 우리가 이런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좀 유사한 것 같다. 확인을 부탁한다. 뭐 이 정도면 되는데, 뭐 여기다가 뭐, 뭐 판매를 금지하라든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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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수익이 얼마인지 뭐 공개하라든지, 의무 없는 일을 한다면 의무 없는 일을 이렇게 하고 뭐 그거를 뭐 딴 데 이렇게 그 내용 증명이나 그 내용을 다른 데 뭐 인터넷에 공개한다든지 이런 행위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<laughs> 어리석은 짓을 하는 겁니다. 그때는, 음, 법원을 통해서, 그러니까 그 특허권이나 상표권이나 그다음 디자인권이나 뭐 이런 것들이 법적으로 할 수 있는 구제장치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가처, 가처분이라든지 아니면 손해배상이라든지 뭐 권리의 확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거쳐서 하라는 게 그 법의 목적이지, 직접적으로 그걸 등록했다고, 어, 마음대로 사용해라 이런, 이런, 이런 거는 안 되는 거죠. 마치 우리가 뭐 땅을 가지고 있다고, 어, 내 땅을 가지고 있으면 등기가 돼 있지 않습니까? 그럼 거기에 들어와서 무단으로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마구 끌어낼 수 있겠습니까? 그거 안 되죠. 그 법치주의가 아니죠. 경찰을 불러서 무단 침입으로 나가라고 하던지, 아니면은 소송을, 소송을 제기해서 철거하고 퇴거하라고 하는 거를 집행을 어, 집행 권한을 얻어서 어, 국가에서, 그 법원에서 지정하는 집행관이 그걸 집행해야지, 마음대로 그거를 내가 이게 내 땅이라고 내 마음대로 하는 거는 그 법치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가 <laughs> 있으셔서 그 혹시 그런 내용증명 같은 걸 보낼 때는 반드시 변호사하고 상의를 해서 그 법에 어긋나지 않도록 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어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소송코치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였습니다.